팔월 구일 오늘 내 띠에 어떤 운이 들어올까? 놓치면 후회하는 오늘의 핵심 운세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쥐띠, 기회는 가까운 곳에, 주변 사람이 귀인이 될 수 있어요. 단 말실수는 금물, 입조심이 복을 지킵니다. 행운색 네이비, 행운 숫자 이, 소띠, 재물은 상승, 뜻밖의 수익이 생길 수 있는 날이에요. 다만 무리한 지출은 피하세요. 행운색 아이보리, 행운 숫자 육, 호랑이띠, 좋은 소식이 찾아올 수 있는 하루. 하지만 감정 기복에 휘둘리면 기회가 날아갈 수 있어요. 행운색 오렌지, 행운 숫자 팔, 토끼띠, 당신의 센스가 빛나는 날. 하지만 결정은 신중하게, 서두르면 실수할 수 있어요. 행운색 연보라, 행운 숫자 사, 용띠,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행운이 피어납니다. 그러나 겉만 보고 판단하는 건 금물. 행운색 회색, 행운 숫자 일, 뱀띠, 내면의 에너지가 강력해지는 날. 오늘은 혼자보다 함께할수록 성과가 커요. 행운색 자주, 행운 숫자 구, 말띠, 기분이 좋고 운도 따라주는 날. 단 계획 없는 행동은 오히려 손해를 부를 수 있어요. 행운색 빨강, 행운 숫자 오, 양띠, 주변 도움을 기대해도 좋은 하루. 단 책임은 스스로 지는 게 좋아요. 행운색 청록, 행운 숫자 삼, 원숭이띠, 머리가 잘 돌아가는 날. 사업 아이디어 운이 좋습니다. 단 너무 잔꾀 부리면 역풍 맞아요. 행운색 은색, 행운 숫자 칠, 닭띠, 오늘은 말보다 침묵이 낫습니다. 작은 오해가 갈등으로 커질 수 있어요. 행운색 검정, 행운 숫자 영, 개띠, 마음이 안정되고 컨디션이 좋아지는 날. 하지만 체력 과시는 금물, 무리는 피하세요. 행운색 진녹색, 행운 숫자 오, 돼지띠, 재물, 인간관계 모두 순조롭습니다. 단 서류나 문서 실수는 꼭 체크하세요. 행운색 금색, 행운 숫자 일. 내일은 또 어떤 띠가 대운을 잡을까요? 궁금하다면 구독 꾹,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가장 먼저 내 운세를 받을 수 있어요.